만 원의 행복입니다. 만 원치 가자를서 샀는데 애들이 많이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소수민족 마을에 가서 염소 새끼를 사러 갑니다. 여기 죽순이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소수민족 마을인데 옛날 이쪽 지역 전통. 가옥 형태입니다. 퍼팔로우 3마리가 풀을 뜯고 있습니다. 빡콩! 염소새끼가 저기 있습니다. 아직도 축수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염소새끼가 마리가 있습니다. 20kg 모치. 1000g. 1kg. 30g the. 로운 딩가리 양. 0 10kg 이로게 아, 5 k g 에0 k g 어, 그래, 올려야지. 어이구, <laughs> 너무, 그어봐 한국에 있는 제가 알고 있던 염소들이랑은 어, 조금 다릅니다. <laughs> 무서워서 도망가는데. 가봐 가만. <목소리로> 아 <목소리로> 안녕 또 만났네. <laughs> 아, 애들이 저희를 보고 도망갑니다. 저기는 할머니가 우리가 자기들 도둑질을 간다고 해서 저희를 무서워합니다. <laughs> 호민이보다 조금 더 큰데, 저희 아들보다 한살 정도 더 먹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귀여운데, 어, 다음에는 과자 같은 거를 사와서 좀 주면서 애들이랑 친해져야 될것 같습니다. 저를 보고 돌을 던집니다. 아이들이 돌을 던지고 도망갔습니다. 저 위에 큰 애들은 <laughs> 지금 위에서 <laughs> 숨어 있습니다. 어? 바이야또 애들이 도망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들에게 사줄 사탕과 과자를 좀 사가겠습니다. 과자를 만 와치 샀습니다 마운드 rodz only r e i n i d 다 가버렸습니다. 아, 다아 애들이 아이들이 포크레인 자동차들을 구경하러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모베이비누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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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왔네. 네네. 어, <laughs> 나중에는 과자를 좀 많이 가져와서 줘야될 것 같습니다 오, 신나서 점프하는데 <laughs> 부끄러움 타오 우리 호미 친구 호미보다 좀 커가지고 까만 해야지 까만 얘이 얘는 이 얘는. 원의 행복입니다 만이고아치고자를고 아이고. 이많이고 아이고. 아거고하고있습고다

높은 위치에 넓은 평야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발로 두 마리가 있습니다. 한 마리는 아주 큽니다. 음. 음? 어, 이름은 모르지만, 옛날에 어렸을 때 시골에서 먹었던 열매 같습니다. 여기도 베트남도 이걸 먹는다고 합니다. 나듯이 엘로컬. 클 저희 와이프가 제가 이걸 아는 거 보고 슈퍼 홈타운 출신이라고. 짠짠짠짠 짠. 오늘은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